어, 앵커, 어, 일오사, 어, 일오사요, 일오사, 일오사에, 어, 에이치, 좀 두껍게 갈까? 예, 버전, 어, 여기죠? 음, 사월 이십오일, <clears throat> 음, 앵커가, 어, 그래 됐습니다. 그런 단계. 이때, 이, 이때 두 번 일어날 때 그런 얘기죠. 십일월 구일 날이 요때입니다. 요때. 시월 이십일이 요때고요. 마찬가지로, 어, 요때 비트는 이제 하락에 즉, 어, 요 날이 구월 이십구일이죠. 이십구일 날. 칠월 이십일이고 요때 뽕 올라갔어요. 요까지는 막 잘해줬어요. 비트가, 앵커는 보통 이야기하기를, 어, 여기 일 차 상승이죠. 큰 상승. 여기 이 차 상승인데요. 일 차 상승까지는 대체적으로 거의 모든 코인들이 일, 모든, 맞죠? 실제적으로 전부 다 코인들이, 전부 다 코인이 일 차 상승을 해줬습니다. 이 차 때, 이 차 상승을 이제 문제죠. 이 차 상승을 못했죠. 구월, 그러니까 칠월 이십일 이후로 해서요, 올려줄 때요, 일부의 코인들은 비트를 따라갔죠. 그리고, 어, 막 이 차 상승을 끝낸 알트코인들이 있었고요. 비트가 요때 올려줬습니다. 올려주고요. 구월 이십구일 날, 칠월 이십일에 뽕 하고 올리고요. 구월 이십구일 날에서 시월 이십일일까지 이빠이 올리죠. 전구를 뚫죠. 일 차 전구를 뚫고요. 십일월 구일 날, 시월 이십일 날 또 얘기하죠. 계속 얘기하죠. 팔천백칠십만 원, 팔천백십칠만 원, 팔천백칠십오만 원, 칠십오, 십칠만 원, 칠십오만 원. 그리고 십일월 구일 날 팔천이백칠십만 원 찍고 떨어진 거예요. 어디까지? 뻥 해서 요날 일월 이십일일까지 이리 떨어지는데, 요, 요 놈은요, 요, 요 앵커는 구월 이십구일 날 올려주지를 못했죠. 못 올라갔죠. 흉내만 나고는 못 가다가 대체적으로 대부분의 코인들은요, 올려주다가 떨어져서요, 여기서 비트처럼 이렇게 같이 움직여주거든요. 떠서 가서 떨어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올려서 뭐 이렇게 하는데, 어, 앵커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못 올려주다가요, 요 날이 언제냐면 얼추 보니까 여기 요 날이 시월 이십일 같네요. 요 날 가보자. 맞네요. 이거는 십팔, 십구 요 날이네요. 시월 이십일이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가 팔천백칠십오만 원. 십일월 구일이 요 날 여기고 여기라 치면요. 십일월 구일이 그렇죠. 여기죠. 여기 요때 요때 요놈들은 요때 밀크처럼 요때 올려줬네. 올려준 게 언제인지 한번 봐보자. 십일월 이십육일 올려주고 십이월 사일 날, 요날 십이월 사일이죠. 요날이 십이월 사일이다. 그러니까 예, 보시면, 그러니까 이건 앵커는 어쨌든 비트가 떨어질 때요, 요때 떨어질 때요, 일 차 한번 조정 주고요, 이 차 조정 줄 때, 요때 예, 올렸다가 그냥 급속히 떨어진 거죠. 그냥 급속히. 한 번은 요거는 이 슈팅이라도 볼 수, 슈팅, 어, 슈팅으로도 봐야 되는데, 일단 큰 상승 준 건 사실이죠. 주고요, 며칠 머무지를 못하고 바로 떨어진 거죠. 왜? 요때 비트는 이미 떨어지, 급락하고 있었거든. 예, 그때 그대로 떨어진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얘기 드린 게 얘는, 아, 일단 해먹었다. 두 번 해먹, 억지로는 해먹었는데, 그냥 슈팅 개념으로 봐야 되겠다. 그죠? 근데 해먹었다. 올라기는 사실이니까, 올라갔으니까. 앵커는 왜든 간에 해먹고 내려왔다. 얘는 해먹고 내려왔다. 요 날이 십이월 사일 날 크게 내려온 거예요. 이미 뭐 이때 이미 떨어져 내려온 거죠. 하루 올리고 다음날 완전히 올리고 떨어진, 이틀을 올리고 떨어진 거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날 올리고요, 다음날 이만큼 올리고 윗꼬리 달고는 그냥 떨어진 거죠. 이렇게. 이거 뭐 그냥 슈팅으로 봐야 되겠네요. 그죠?
두 번 해먹었는데 이제 슈팅으로 해먹고 떨어진 거죠. 전고도 뚫지도 못하고 있던 흉내는 내고 내려왔다. 앵커가 내려온 거죠. 그때 여러 이 저 나누리님은 비트코인이 하락할 때요. 요때 앵커가 슈팅 줄 때, 요때 요 당시 언제 사신지 모르지만 요때 어, 요때 사셔도 그렇고요. 요 당시 사셔도 그렇고 요때 십일월 구일 날 시월 이십일 날 팔천백칠십오 불 찍고요. 십일월 구일 날 팔천이백칠십만 원 찍고 떨어질 때 요 당시 사이에 이제 사신 거죠. 그때. 많은 분들이 요때 사셨죠. 사셨죠. 요 구간을 뭐라 하냐면 이제 투자, 투자, 투자자, 투자 오라 합니다. 오. 투자 오. 투자 일, 이, 삼, 사, 오가 있는데요. 투자 오부터는 환상 구간이라 하죠. 환상 구간. 환상을 보고 들어오신 거예요. 환상이라는 거는 요 바닥에 사신 분들 기준으로 보시는 거예요. 그렇다 봐야죠. 어, 바닥에 사신 분들은 여기 올라올 때 뭐 천 퍼센트 넘게 넘 수익이 나죠. 투자 사, 오는 이분들은 오신 거는 이걸 보고 올라오신 거예요. 많은 분들이 그렇습니다. 이게 저기 저 우리 저 나누리님 뿐만 아니고 많은 분들이 요때 들어왔다. 특히 앵커 같은 경우는 괜찮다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거 믿고 들어온 거, 맹신하고 들어온 거죠. 요때. 요때 들어왔는데 잘 어울리는 거 좋았지 뭐. 좋았지. 근데 하루 올리고요. 요때 잘 들어오셨네. 희한하네. 요때. 이걸 팔아먹으시지. 만약에 저는 앵커를 잘 몰라요. 근데 만약에 제가 알아 들어갔다. 만약에 요때 들어갔다. 시점도 보면 그냥 비트를 상관 안 하고 들어왔다 하면 잘 들어온 거 맞아요. 요것도 보면 나쁘지 않은 거라. 이게 차트를 보면요. 나쁘지 않아요. 이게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보시면 나쁘지 않아요. 이 비트대마왕 관점으로 봅니다. 저는 이런 거 좋아하는 데 있잖아요. 이거 잘 올라간 거 맞아요. 이것만 보면 그렇습니다. 그러나 얘를 봤을 때만 그런 거죠. 나누리님 요 위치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얘기해 추천드리면 이때보다는 이때를 들어가라 하겠죠. 진입을 얘기해 드리죠. 이거는 단타를 쳐도 까지 길게 가져갈 위치는 아니죠. 왜냐하면 여기를 바라보면, 요것만 바라보면, 앵커만 바라봤을 때 적어도 보면요, 요, 요 날, 요 날 바라봐야 돼. 요거 같이 봐야 돼. 요것만 보시면 어, 요 위치는 그래 나쁘지는 않으나, 나쁘지는 않으나 좋은 위치는 아니다. 이거, 이거 이렇게 봐도 나쁜 위치는 아니다. 사실 보면 나쁜 위치도 아니거든요. 상당히 위, 위에 있지만, 어, 나쁜 위치는 아닙니다. 지금 봐도 그러네. 나쁘진 위치는 아닌데. 그래서 여러분들 얘기 드리는 거는 내가 좋아하는 알트코인을요. 뭐야? 알트, 알트, 알트코인을 이십 퍼센트 보고요. 비트를 팔십 퍼센트 들여다보라는 게 이, 이런 데 있습니다. 이거 잘은 모르겠는데 뭐 어떤 유튜버들 이거 위치 상당히 좋다라고, 어, 올라간다 얘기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딱 봐도 이거 보고 하면 안 된다. 비트를 열어놓고 보시라. 보고 이거 위치가 이래 봐도 그렇게, 어, 비트 대박 입장에서는 적정 위치에서는 못 들어가게 하죠. 제가 여러분들 말리죠. 올라가도 나나라죠. 그거 아니라도 볼게 많다고 이런 거 들어가지 마시라죠. 그냥 관전 포인트 관, 구경하라 그러잖아요. 구경. 이런 이유 있습니다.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된다. 특히나 개별 코인만 봐서도 위치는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아도 이 정도 올라오면 이미 관전 포인트로 관전하라 합니다. 근데 위치는 잘 샀은 것 같아. 이 정도도 보면. 근데 알트를 봤기 때문에, 알트만 봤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 이 위치가 보세요. 지금 만약에, 어, 요 위치 사셨다면요. 이 시, 이 시, 이 시국을 꿰뚫은 거야. 이 단타로 가셨어야 돼. 누리님 정확하게 날짜를 언제 사신지 제가 모르니까 지금 뭐라 말씀 못 드리지만, 어, 요 위치에 사셨다든지요. 괜찮은 거예요. 이 정도면. 그러나, 근데, 음, 이, 이거도요, 이, 이거도 위치도 보면, 뭐 되게 좋다고 말씀 못 드리죠. 그러나, 뭐 나쁘지는 않으나, 이게, 뭐 그렇게 좋다고 볼 수, 볼 수도 없네. 그러나, 이 단, 단기적으로 보면 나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비트를 바라봐라니. 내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이 안 되면, 비트를, 비트를 보자. 이게 언제냐 보냐. 십일월 이십오일, 십일월 이십오일. 십일월 이십오일 여기잖아. 여기가요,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또 얘기 드리네, 얘기 드리네.
조정이 길어지면 상승을 여지를 볼 때 요때 올리기를 바라봐요. 떨어져서요. 요때 올리기 또. 그 당시가 요때입니다. 요때. 십일월 이십오일 요때. 이십오일 요때. 올려서 떨어질 때. 이십오일. 이십오일. 떨어질 때 얘는 요 떨어지고요. 이십육일 올릴 때. 이십육. 떨어질 때 올라갔네. 떨어질 때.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위험하죠. 이게 비트가, 비트가 지금, 왜냐하면 요때도요. 제가 요때 상승을 여지를 보고요. 여기가 추세 평균선인데요. 추세 평균선의 좌측에 있잖아요. 우측에 있고요. 좌측에서는 하락이 강하다. 항상 하락이 엄청나게 강합니다. 평균선을 넘어가면요, 상승의 여지를 보는 거죠. 그래서 추세선을 돌파를 하고 이후에, 이후에 상승을 바라보는 거예요. 가능성이 있는, 상승의 가능성 여기, 상승을 바라보는 게 여기. 이, 이거를 넘어가야 돼요. 추세 평균선에 더 있기 때문에 위치에서는 상승을 바라본다 판단할 수가 없는 거죠. 추세 평균선을 실제로 일봉상 하락 추세선이 실제로 요건데요. 요건 요 놈인데요. 실제로 타가온 건 요 놈이죠. 까만 거 요거, 요, 요, 요 놈, 요거, 요 놈 타고 내려왔거든요. 네. 평균선이 여기 있고요. 아래 추세선이 여기 있죠. 실제 위 추세선은 요 놈입니다. 요 놈, 요 놈, 요 놈입니다. 요 놈. 타고 내려오고 요 놈 타고 내려왔는데 평균선의 좌측에 있을 때 있, 있단 말입니다. 이때, 이때는 매수 들어가는 거는 상승을 바라봤을 때 일봉상 추세선을 돌파해서 일, 이, 삼 해도 상승할 가능성은 높지만 조심스럽거든요. 근데 요 평균선에서 매수 들어간 거는 야수의 심장이다. <laughs> 야수의 심장. 위험하다는 얘기죠. 이런 거는 정말 위험하다. 비트 대마왕은 음, 여기서 들어간다 하면요, 우리는 단타로 먹고 들어가죠. 상승의 여지를 보지만 우리는 여기를 하락세가 강하기 때문에 접근법은 달리하죠. 우리는 하락이 강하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다리죠. 아, 공부하라고 해놓은 겁니다. 이 공부.
이 날짜, 이, 이, 요, 요, 이 구간이 그렇다. 그래서 이거, 이 구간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앞으로 우리 저, 어, 나누리님, 어, 내가 좋아하는 코인들 보시려면요, 반드시 비트코인하고 비트코인을 보고요, 사시고요, 비트코인을 상황을 봐서 매수 매도를 하-, 하시라. 앵커를 보고 매수 매도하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을 상황을 보면서, 저는 요렇게 항상 열어놓고 보거든요. 요렇게 해가지고 매수 매도합니다. 항상 똑같습니다, 여러분들하고. 저는 따로 하는 게 아니라 요렇게 열어놓고요. 요렇게 열어놓고 앵커 이렇게 열어놓고 이렇게 매수 매도합니다. 이렇게 딱 보고요. 비트코인을 항상 봅니다. 똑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코인 앵커다 하면 딱 보고 매수 매도합니다. 그래 안 하면 큰일 난다. 내가 좋아하는 코인도요, 내가 좋아하는 코인 보고 매수 매도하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을 보고 매수 매도 해야 된다. 이거는, 이 말은요, 강조해도 강조해도 이건 천번 만번 강조해도 모자람이 없다. 그리고요, 어, 현재 위치가 이것도 마찬가지인데요. 저기 카키님과 전에 저 밀크 하시면 똑같은데, 어, 평단을 일단은 낮추셔야 됩니다. 낮추 평단을 조정을 하셔야 된다. 위치도, 어, 적어도요, 비트가 만약에, 어, 이번에 혹시 우리는 저 일월 이십일일 요 구간을 우리가 바닥으로 보고 있는데요. 특정 구간을 추, 추락을 하면 거기에 따라 대응을 하겠지만, 어, 그래서 내일 아침에 종가 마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요. 일 차적으로, 어, 여기에서요, 현재에서, 어, 이 구간을 적어도 했을 때 우리가 여기를 일 구간으로 보고요. 여기 이 구간을 보는데, 적어도 요 이 구간까지는 떨어뜨릴 수 있는 노력을 하셔야 된다. 적어도 여기를. 시장 상황이 나빠져 떨어지더라도요, 나중에 떨어지듯 시장의 상황이 나아지면, 나아지면 올라오기 때문에 적어도 요, 요 구간까지는, 이 구간까지는 만들어 놔라. 그리고요, 그 이유는 영상을 찾아보세요. 오늘 항상 얘기 드리는데 너무 똑같은 얘기를 하면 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편집해서 만들면 괜찮은데 이게, 이게 기존 계신 분들도 똑같은 또 얘기하면은 또 얘기하는 것 같거든. 그래서 영상을 한번 찾아보세요. 일 구간, 이 구간 있는데요. 이 이 구간 안으로 해서 떨어뜨리시는 것도 괜찮다. 예. 뭐 보시고요. 영상을 한번 살펴보시고요. 보셔라. 기본적인 상황 그렇다.
뭐 좀 살펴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어. 나누리니 한번 최소한 오늘 영상을 한번 쭉 한번 들어보시고요. 음, 그래도 고기 옥석을 좀 가려서 판단을 좀 해보시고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다른 영상을 많이 좀 훑어보셔라. 거기 보면 비트 대망이 얘기되는 의도를 아마 이해를 하실 거다. 일관되게 이 관련된 얘기를 항상 하고 있기 때문에요. 어, 몇 개를 찾아보시면 이해가 잘 되실 거다. 그리고요, 아, 괜찮으면 다 찾아보시는 게 좋다. 그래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위에 있다고 이게 누리님한테도 해당되는 말인데 아까 하다가 말았던 얘기인데요. 자, 볼게요. 누리나님이 지금 현재 몇 프로냐 가볼게요. 사십삼 퍼센트죠, 누리나님. 그죠? 만약에 누리나님이 평단을 낮추면 몇 프로냐. 근데 역설적으로 여기가 여기서 여기까지 올리면 거의 백, 거의 뭐 몇 프로입니까, 여기? 팔십 퍼센트죠? 칠십오 퍼센트, 그죠? 여기. 그죠? 사십삼 퍼센트 내려오지만 올라, 올리면 또 그만큼 올라간다. 많이 올라간다. 상대적으로. 그죠? 이런 거잖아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잖아요. 백 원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되면 오십 원이 되잖아요. 근데 오십 원이 백 퍼센트 올리면 백 원이 되잖아요. 백 원. 오십 원이 백 원이 되면 백 퍼센트잖아요. 그죠? 백 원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되는 거는 오십 원. 그래서 평단을 낮춰라는 얘기예요. 낮추면, 그죠? 이거 올리면 그만 금액이 올라가 있다 얘기죠. 그죠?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최고 좋은 방법은요, 내 돈을 들이는데 내 돈을 안 들인 것과 같이 해서 내리는 방법이 있고요. 이거는 뭐 그고, 일단은 물타기를 해서 평단을 낮추시라. 낮추는 방법. 그게 그 방법을 한번 오늘 영상 한번 읽어보시고 들어보시고요. 어, 다른 영상도 찾아서 보시면 좋다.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 제가 아까 얘기하다가 말았는데요. 고민하지 마시래요. 고민. 첫날 만날 있잖아요. 고민해가지고요. 방구석에 들어 누워서 눈물 뚝뚝 흘려봐야, 예? 눈물 뚝뚝 흘려봐야, 예? 아무도 있잖아요. 아무도 있잖아요. 아무도 안 알아줍니다. 응?
아무도 안, 안 알아줍니다. 아무도. 예? 아무도 안 알아줍니다. 고민해봐야 아무도 안 알아줍니다. 누가 알아줍니까? 방법을 찾자, 이 방법. 방법 찾으면 다 나옵니다. 지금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지만요. 어, 일. 평단을 낮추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이거 그냥 놔놔셔도 됩니다. 아니면 이거 놔놓으셔도 됩니다. 이게 얘기 드리면요. 아, 요거 슈팅이지만 우리가 할 때 평, 평균적으로 할 때 이게 단기 고점입니다. 단기 고점. 요 현재 위치가요. 요 위치가요. 나누리님이 하느님 보고 와서 여기가 단기 고점의 위치입니다. 그러면 좀 시간이 걸릴 뿐이지 올라온다는 얘기와 같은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평단을 낮추는 얘기도 마찬가지고 여기 오면 낮춰버리면 올라오면 오히려 수익이 생긴다는 얘기죠. 가만 놔놓으면 여기 오면 수익이 없이 내 그 잖아요. 내 본전 찾는 거지만 떨어뜨리잖아요. 여기 떨어뜨리면 어, 올라오면 본전 찾는 게 아니라 요 위치 오면 수익이 생기죠. 빠르게 올라갈 수 있대. 비트가 만약에 상승이 되면 요 얘기를 해드리죠. 지금 듣고 계신지 모르는데 이거 중요한 얘기죠. 요게 지금까지는 얘기 드린 거면 요거는 앞으로 얘기잖아요. 그죠? 평단을 낮추는 작업 하나, 아니면 가만 놔놔라. 놔놓고 어, 저점 코인을 찾아라. 저점 코인을. 자, 여기서 여기까지 올리는데 몇 프로냐? 백사십 퍼센트죠. 단기 고점까지. 몇백 프로짜리도 있다. 몇백 프로. 예를 들어 이게 백오십 퍼센트다 이거지. 근데 현재 위치가 몇 프로냐? 현재 위치 여기서 이 현재 위치가 중요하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칠십오 퍼센트잖아요. 칠십오 퍼센트. 자, 현재, 예, 현재 위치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역으로 칠십오 퍼센트잖아. 그죠? 근데 나누리님이요, 저점 코인을 찾으시면요, 단기 고점까지 올라가는데 몇백 프로짜리가 있다.
현재 위치에 오면 내, 내 현재 지금 마이너스 사십삼 퍼센트가 원금 회복하지만 하고요. 다른 코인을 저점 코인을 사면 이 원금 회복할 점에 이놈 또 어디 보면 아니면 더 빠르게 조금 더 늦을지 모르지만 몇백 프로 되는 코인을 수두룩한 게 아니죠. 있죠. 찾으면. <laughs> 있죠. 이거를 찾으셔야 된다. 이 뭡니까? 저점 코인 찾아라. 상승률 높은 거를 이거죠. 이거를 찾으셔야 됩니다. 그냥 좀 있으면 올라갑니다. 뭐 괜찮네요. 시장상 어쩌고 저쩌고 하지 말고 저점 코인을 찾으시라. 겁니다. 이런 거를 하시라. 남유리님. 슬퍼하거나 괴로워하지 말고 이거를 찾으시라. 그 평단 낮추는 거에 대해서 아까워하지 말고요. 낮출 때는 낮추는 이유가 있어야 되고요. 대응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아셔야 되고요. 이것저것 힘들면 저점을 찾아라. 저점 코인을 찾고 묻어둬라. 이거 이때 사가지고 묻어뒀잖아요. 이까지 내려왔잖아요. 바닥 코인을 사고요. 이 세월을 기다려봐라. 올라가 있다. <laughs> 왜 이걸 못할까? 대부분 분들은요. 올라가 있으면 그때 아, 뭐 시장 상황이 오야 가상화폐가 뭐 돈 많이 벌었다는 얘기 많이 나오잖아. 이 환상을 띠고 투자 사, 사, 오가 돼가지고 이거 사고 있어 이때. 저점에는 아무도 안 사. 저점에 사자고요. 저점을 제발 저점에. 비트대마왕 작년 시월 십오일부터 해가 시작해서 저점을 추적해가 왔잖아. 이 저점을 사자고. 현재 위치에서는 이게 지금 저점인 것 같으니까 더 내려와야 되는데 안 내려가고 있으니까 여기가 저점인 것 같다고 얘기 드리잖아. 여기, 여기서 사자고. 붙어 있는 게 있잖아. 찾아보면 지금 어느 정도 비트가 올라와 있지만 이 위치에 있지만 알트코인들은 저점 코인이 있잖아. 저점 코인. 저점이 있는 놈이 있다. 이거. 이거를 찾자 이거라. 또 올라가서 그때 또 대응하면 우리 나누리처럼 이 위치에 있는 거. 보세요. 여기 담아가지고 분명히 올라옵니다. 이렇게 원위치 올 거예요. 이 개월수를 기다리면 원점 되잖아. 일억 담갔는데 오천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사십칠 퍼센트니까 떨어졌다가 지금 여기 지금 떨어졌다가 예를 들어서 올라왔다. 딱 일억이 됐어. <laughs> 이 세월 기다리는 동안에 저점 코인 했으면 거꾸로, 예? 올라갈 수 있잖아. 올라갈 수 있잖아.
예를 들어서 어, 요때 샀던 거나 예를 들어서 아니면 나누리님 요때 샀다. 이만큼 세율이면 최소한 이 정도는 먹었잖아. 아니면 이 정도는 먹고 있던데. 그죠? 이 정도는 먹고, 이 정도는 먹고 있잖아. 나 너무 올라가겠지. 이런 거는 기다릴 만하지. 아, 이번에 못 믿고 떨어졌네. 아, 이거 올라갔네. 좀 올라가고 있네. 이런 희망이 있는데 여기 있으면은 간담이 서늘하자, 내려오면. 우리 닝징님 대단하신 분이다. 우리 누리님도요, 저점코인을 잡으셔야 됩니다. 잡으시면 올라가서 잡으면 힘들잖아. 저점에서 잡으시라. 그렇죠? 잡으면 고생 끝. 지금은요 내려가니 위험스럽고 하지만 이 시계를 거쳐잖아요. 제가 일 저 지저 구간을 건너고요. 이 지저 구간만 넘어도 어느 안정권. 삼 지저, 지저 구간만 넘어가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걱정 끝이라고 얘기 드리죠. 그때는 이제 날아간다, 올라간다. 떨어질 일이 잘 없다. 떨어지더라도 빠르게 올리고 올라간다. 그죠? 그래 된다. 항상 비트대마왕 얘기 드리죠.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